가치를 묻는 금융, 존재를 묻는 인간. 가치는 무엇입니까? 대전략은 무엇입니까? 당신은 지금 어떤 과정을 겪고 있습니까? 함께하는 팀은 어떤 열정을 지녔습니까? 당신의 러브는 공동체를 어떻게 따뜻하게 합니까? 그 비전이 현실이 된다면 세상은 무엇이 달라질까요? 끝까지 해낼 자신이 있습니까? 그리고 체력은 어떻습니까? 1030 젊별이여, 질문하라. 금융기관은 매출과 신용점수를 묻는 일을 AI에게 맡기고 인간은 존재의 가치를 묻는 철학적 금융인이 되어야 한다. 숫자는 과거를 증명하지만 가치는 미래를 설계한다. AI는 계산할 수 있으나 러브는 오직 인간만이 설계할 수 있다.